안녕하세요. 대부도 가족여행을 왔습니다. 아, 대부도 펜션밸리 안에 골드캐슬이라는 펜션인데요. 독채 펜션입니다. 통, 건물 통째로 다 사용하는 독채 펜션 구경 한번 해볼까요?
어디서 라이브 하는 거야?
자, 일로 들어가면 이렇게 식당이 있고 여기는 수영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넓은 거실 일 층입니다. 일 층에 거실이 있고 주방 안에, 아, 거실 안에 작은 주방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일 층에 어, 스크린 골프장, 스크린 골프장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노래방 기계 여기도 있고 아까 저기 부엌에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층으로 올라가면 자, 이 층에 올라가면 이렇게 탁구대, 당구대, 네, 당구대하고 탁구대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전체 통유리로 아주 시원하게 뻥 뚫려 있어요. 이 층에 방이 화장실과 침대방, 오락기계, 그 다음에 아이들 놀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이 층에는 방이 하나 있어요. 방은 전부 다 삼 층에 모여 있습니다. 삼 층에 올라가면 방이 다 모여 있어요. 화장실 딸린 침대방, 큰 온돌방, 그 다음에 이렇게 침대방이 쭉 일렬로 세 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온돌방, 온돌방, 이렇게 해서 총 여긴 욕실 두 개, 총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의 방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떠세요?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, 음, 한 삼십 명이 와서 잘 수 있는 그런 펜션입니다. 자, 이 층에서 바라보는 밖에 있는 모든 여기 펜션들이 지금 여기 펜션 단지 안에 한 어마어마한 펜션들이 있어요. 다 독채입니다. 다 원하는 평수가 다양하고 저희는 아마 여기가 백이십 평짜리로 알고 있어요. 자, 여러분 펜션 구경 어때요? 안녕.